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무사주자 일 루와 삼 루 역전 기회를 만들고 있는 에스에스 랜더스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 라인 깊숙하게 타고 들어갑니다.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마저 홈까지 역전 적시타 정준재. 단 한 방에 역전에 성공하는 에스에스 랜더스입니다.
야, 짧게 지금 잘 끊어쳤어요. 야, 어려운 순간을 정준재 선수가 드디어 이겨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몸쪽으로 휘어져 들어온 공을 아주 잘 받아쳤습니다.
네, 라인 선상으로 절묘하게 빠졌어요 지금.
네. 참 묘하게 안성현도 그렇고 정준재도 그렇고 번트보다는 오히려 강공을 선택을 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예.
이숭용 감독이 약간 좀 머쓱할 수도 있겠는데.
그 원래 대부분 이제 번트 상황에서 번트를 실패하게 되면 그 타석은 거의 대부분 삼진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예.
왜냐하면 그만큼 타자들이 압박감을 느끼면서 그 번트를 못했다는 그 죄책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부담감 같은 게 있죠.
그렇죠.
압박감이 있죠.
네. 네. 그러면서 그 이후에 카운트가 몰리게 되면 어떻게 해서라든지 뭔가 주자들을 보내기 위해서 엉덩이가 빠지면서 갖다 대는 스윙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갖다 대는 스윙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결과가 좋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정준재 번트를 대지 못했습니다만은 볼이 빠져나간 이후에 이, 삼 루 여기서 바로 역전 적시타. 조형우 선수도 지금 초구에 번트를 댔습니다만은 번트가 성공하지를 못했습니다.
네. 지금 계속 실패해요, 번트가.
노볼 원 스트라이크 이 구째를 맞는 조형우입니다. 강공 전환 일, 이간 빠져나갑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까지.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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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강공 전환 한 점 더 추가. 에스에스 랜더스 삼 대 일입니다.
야, 이 선택을 글쎄요, 이숭용 감독이 직접 선수들에게 전한 건지 아니면 상황적으로 봤을 때 아, 페이크 슬래시를 해야겠다고 타자들이 느끼는 건지. 야, 이게 지금 딱딱 지금 번트 실패 이후에 맞아떨어지고 있어요.
그러게 말입니다.
네. 지금도 페이크 슬래시죠.
번트 실패 이후에 번트를 대지 않은 이후에 오히려 강공을 선택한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정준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몸쪽으로 이루어지는 스위퍼를 잡아당겼고, 자, 조형우 선수는 빠른 공을 공략을 해서 우측에 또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그렇습니다. 점수 삼 대 일 단숨에 역전 그리고 달아나는 에스에스 랜더스입니다. 이 구 밀었습니다. 우익수 방면입니다. 우익수 잡았고 삼 루 주자는 태그업 홈까지. 최정의 희생플라이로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에스에스 랜더스 점수 사 대 일 석점차.
야, 그래도 최정 선수가 뭔가 뭐 안타를 때리면서 뭔가 득점타가 됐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예, 최정다운 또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삼 루 주자가 홈까지 들어오기는 충분한 비거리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좋은 타자는 제가 뭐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 상황에 맞는 타격을 어떻게 하느냐.
음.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는 뭐냐. 그러니까 scoring 포지션에 이제 주자가 위치가 되게 되면 결국 그 주자를 어떻게 홈으로 불러들이는 타격을 하느냐. 그러니까 이게 좋은 타자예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